안녕하세요. 제주도 오광소장입니다. 오늘은 제주국제영어교육도시 인근 개별등기 최고급 주택 휴아림 이 차 분양권 소개드리겠습니다. 본 매물은 대정읍 안성리의 입지, 제주국제영어교육도시까지 차량 삼 분 거리라 국제학교 학부모님들이 선호하시는 주택이고요. 단지 구성을 살펴보면 휴아림 이 차 타운하우스 단지는 총 십이 세대로 구성되어 기존의 일 차 십사 세대까지 총 이십육 세대의 대단지 타운하우스로 새롭게 거듭나게 되었습니다. 제주에서는 보기 드문 개별 등기로 선을 최소화한 블랙의 시크한 외관과 화이트 계열의 모던하면서 고급진 내부 공간까지 보시면 마음에 드실 겁니다. 본 매물은 총 십이 세대, 주차는 세대당 두 대, 대지면적 백칠십구 평, 건축면적 육십 평, 실사용 면적 팔십구 평의 대형 평형 주택이고요. 방 네 개, 욕실 네 개, 거실 두 개, 철근 콘크리트 구조, 이천이십이 년 오월 준공으로 즉시 입주 가능합니다. 매매가는 십팔억 오천만 원입니다. 제가 촬영한 세대가 마지막 남은 한 세대라 꼼꼼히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서둘러 전화 주십시오. 이제 저와 함께 집 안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일 층은 거실, 주방, 보조주방, 공용화장실, 마스터룸, 욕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화이트 톤의 예쁜 현관을 들어서면 앞쪽으로 게스트 화장실과 세탁기, 건조기, 에어드레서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이제 드레스룸과 욕실이 있는 마스터룸을 살펴보시겠습니다. 마스터룸은 남향으로 길게 창이 나 있어 채광이 좋고 정원뷰를 즐기시기 좋게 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은 미닫이 문으로 분리되어 있고요.
타일로 만든 깊은 욕조가 있는 블랙의 시크한 욕실이었습니다. view도 정말 예쁘죠? 이제 거실과 주방으로 가보실 건데요. 거실과 주방은 skip floor 구조로 되어 있어 층고가 높고 공간감이 느껴지는 곳입니다. 모든 주방 가전이 빌트인된 세련된 주방의 모습입니다. 주방 가구처럼 보이는 히든 도어를 열고 들어서면 주부님들이 좋아하실 만한 넓은 보조 주방이 나옵니다. 주차장으로 바로 통하는 별도의 문도 있고요. 다이닝 공간도 심플 그 자체입니다. 남과 동으로 큰 이면창이 나있는 밝고 환한 거실의 모습이었습니다. 이웃의 시선 간섭 없는 프라이빗한 정원에는 가로 세로 삼 점 오 미터, 육 미터의 수영장도 있습니다.
데크 사이즈가 정말 커서 운동장 같습니다. 이제 이 층으로 가보실 건데요. 이 층은 방 두 개, 욕실 두 개, 거실, 야외 테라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제 이 층 첫 번째 방으로 가보실 건데요. 방문을 열면 오른쪽으로 한쪽 벽면 가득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욕조가 설치된 욕실이 보이고요. 기역자 창과 높은 층고가 눈에 띄는 방이고요. 창밖으로 오름뷰도 아주 예쁘게 보이고 있습니다. 이제 이 층의 두 번째 방으로 가보실 건데요. 이 방은 하나로 넓게 쓰셔도 되고 두 개로 분리해 쓰셔도 되는 방입니다. 문도 두 개, 창문도 두 개, 붙박이장도 두 개라 가운데 벽을 세우면 두 개의 방으로 분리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는 샤워부스와 환기창이 있는 이 층 공용욕실입니다. 작고 예쁜 이 층 거실이었고요. 거실 앞으로 넓은 테라스가 있습니다. 이제 복층으로 가보실까요? 넓고 안정감 있는 계단을 따라 올라가면 꽤 넓은 복층 공간이 나옵니다. 층고도 높은 편이라 불편함 없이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떠셨나요? 이상으로 저와 함께한 매물 투어를 모두 마쳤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